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청주의 부산입니다. <laughs> 전주입니다. 전라도 광주입니다. 일산입니다. 칠곡입니다. 자, 이렇게 전국 어디든 제가 출고를 나가고 있으니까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전국 어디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출고드릴 장소는 전시장에서 출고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선물 포장 같은 아이포를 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시장에 왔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조명도 예쁘고 장소도 이렇게 럭셔리하다 보니까 좀 더 선물 받는 기쁜 마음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i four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고요. 그리고 산레모 그린의 블랙 시트입니다. 이 산레모 그린이 정말 예뻐요. 이게 조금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는 블랙 색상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고, 자연광을 받는 밝은 곳에서는 좀 그린, 에메랄드 그린 색상으로 밝게 빛나는 게 또 특징이긴 합니다. 오늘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이전에 저한테 아이포를 출고하셨던 분이신데 이번에 여자친구분도 커플차로 이렇게 아이포로 똑같이 출고를 하시게 됐습니다. 그만큼 아이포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거기다가 프로모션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프로모션 이렇게 됩니다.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준다 하면은 프로모션 최대한 많이 받아가지고 빠르고 합리적으로 원하시는 색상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산레모 그린 색상뿐만 아니라 화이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 모든 색상 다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간단하게 i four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전기차만의 이렇게 스포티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단 범퍼가 이렇게 굉장히 스포티하게 깔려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즘에 비엠더블유에서 계속 다 빠지고 있는 레이저 라이트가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i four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미국에서 이게 너무 밝기 때문에 아예 제재를 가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아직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로 들어가니까 기능적인 면에서는 아주 뛰어난 라이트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건너뛰기 해가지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색상, 어? 블랙 색상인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렇게 어두울 때는 블랙 색상처럼 보이는 오묘한 산레모 그린 색상입니다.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크롬 라인들이 다 delete가 돼 있습니다. 앞에도 그렇지만 이 옆에, 뒤에 다 크롬 delete가 돼 있어가지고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구 인치 휠이 달려 있고요. 그래도 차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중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휠에 딱 맞는, 크기에 맞는 신발을 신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파란 링 포인트가 달려 있는데 앞에 엠블럼도 그렇고 여기 휠에 있는 엠블럼 쪽에도 이렇게 파란 링이 달려 있습니다. 거기다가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파란 캘리퍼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비엠더블유 차량들이 뒷모습 테일 램프를 정말 예쁘게 만들고 있어요.
입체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사 시리즈도 똑같이 이렇게 입체적이고 남성적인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예쁨을 받고 있습니다. 이 뒷모습을 볼 게 아니라 저 타겟맨한테 리스 문의 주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서비스 용품 가득한 트렁크를 보여드려야죠. 저한테 리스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이 트렁크에 다 안 들어갈 정도로 서비스를 넣어드립니다. 여기 다 안 들어가서 뒷좌석까지 서비스 용품을 넣어드렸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고급 썬팅, 유로마 코팅, 생활보호 빅페이퍼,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BMW 정품, 거기다가 용품들 가득 탁송료까지 제가 지원을 해드립니다. 뒷좌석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서비스 용품으로 가득 차가지고 제가 리뷰하기가 조금 어려운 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 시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블랙 시트입니다. 블랙 시트 너무 답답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카 시트로 선택해 주셔도 되지만 블랙 시트 그렇게까지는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i4 이전에 고객님께서 출고하셨을 때는 이 인포테인먼트가 살짝은 달랐습니다. 근데 이번에 출고하시는 이 i4 같은 경우에는 인포테인먼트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내비게이션도 보기 편하고 이 공조기 버튼도 굉장히 편하게 누를 수 있게 변경이 됐습니다. i4 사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의 주행 성능은 이렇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엄청나게 뛰어나죠. 당연히 전기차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차만의 그 가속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전에 모트라인의 윤성로 씨가 굉장히 극찬했던 차예요. 그만큼 주행 성능 면에서는 누구라도 극찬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i4, 어떤 색상이든 어떤 트림이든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준다 하면은 보조금도 제가 다 알아서 받아가지고 출고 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한테 인도해드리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